여섯 권, 아, 세 권 책 내는 동안에 등단만 하고 두 분은 뭐 했는지 모르겠어. 임희종 선생하고 우리 양기 선생님은 정말로 뭘 했는지 모르겠어, 정말. 글도 잘 쓰시면서 벌, 벌, 써, 벌 서야 돼요.
벌 서요 벌. 벌 서요 벌. 양견이 벌.
그럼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박성수 선생님 이번에 큰 우리한테 그 뭐랄까 책집 같은 그런 책을 내주셔가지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또 남는 거 보세요.
그런 의미에서 고장난 시계 읽겠습니다.
예, 예.
고장난 시계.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우리 인간들을 향한 시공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으니 어쩜 부모님의 마음도 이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듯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갇히어 살아가고 있다. 태어나 갓난아이부터 장성할 때까지의 시간은 너무나 더디 가고 있었지만 칠수를 훌쩍 넘긴 나이가 되고 보니 시계 보기가 무서워졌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무심한 세월의 시계는 멈출 줄 모른다며 대중가요는 노래하고 있다. 시계바늘을 한참이나 되돌려 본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시계 없는 세상에서 살아왔다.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을까 하고 되묻지 않을 수 없다. 자주 간다는 상여금이 들어있는 바바리 코트가 남아있었다. 순식간이었다. 그렇다 마음 비우고 집으로 돌아가서 케이크나 맛있게 먹으라며 조롱하듯 말하고 있었다. 나를 기다리던 아이들은 케이크를 먹으며 멋모르고 좋아들 하였지만 핑계를 만들지 못한 결혼식에는 한동안 침묵하고 있었다.
어, 좋죠.
와, 진짜 재밌네.
참 좋잖아요.
남노
재밌잖아요.
어쩌면 사기를 그렇게 완벽하게
남노 좋네.
예.
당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 그 당시에 그, 그 성준이랬습니까?
사기를 진짜 완벽하게. 음.
뭐 이 사람은 막 김성준.
성준이, 김성준. 스토리가 완벽해.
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바바리에 그 자기 뭐 상여금인가 뭐 받은 거 뭐 있다고 했잖아.
상여금.
그 놔놓고 이제 그럼 그 바바리가 싼 거였나 보네.
예, 예.
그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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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장이나 어디서 남 거 훔쳤지
바바리는 좋은 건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아, 나무 그 가자가.
싶어.
<laughs> 맞아.
제대로 당하셨네.
그러니까 내가 그거 보면서 아, 참 그 한때 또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이렇게 있었다 하는 걸 어렴풋이 느껴져요.
그래, 예, 그래도 그런 사기를 당해도 사람은 안 다쳤잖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예, 맞아요. 어.
먹고.